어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완도쌀의 미국 수출이 본격화되면서 완도쌀이 소비자들에게 고품질 쌀로 인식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6일 완도군 농협 연합 미국 처리장에서는 미국 뉴저지로 수출되는 완도 자연 그대로 미의 선도 물량 3.2톤에 대한 상차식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오는 3월 22일 전남 수출기업 협동조합과의 MOU가 체결되면 연간 100톤가량의 완도쌀이 미국으로 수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완도군과 완도농협은 까다로운 미국 수출길을 뚫기 위해 전남 수출기업 협동조합과 함께 꾸준한 협의와 실사를 진행해 왔으며 미질 개선을 통한 고품질 완도쌀을 생산하기 위해 2016년부터 2017년까지 군비 10억 원을 투입해 RPC 현대화 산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따라서 이번 완도쌀의 미국 수출에 거는 완도군의 기대 또한 남다릅니다.
네, 완도 자연 그대로 농축산업 지난해 말레이시아의 12톤 쌀 수출에 이어서 이번에 미국으로 3.2톤의 쌀을 수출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100톤의 수출 물량을 목표로 해서 완도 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완도 자연 그대로 농업 화이팅!
한편 전남 수출기업 협동조합 관계자는 이번에 완도쌀의 미국 수출이 이루어지게 된 배경에는 청정 자연을 보유한 완도군의 청정 이미지가 제대로 표현된 완도 자연 그대로 브랜드와 고품질 완도쌀을 생산하기 위해 RPC 현대화 산업을 추진해온 완도군의 지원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완도쌀의 미국 수출을 주도한 전남 수출기업 협동조합은 2015년도에 설립된 수출 전문기업으로 그동안 3,100만 불의 전남 농수산물 수출 계약을 성사시켜 왔으며 전남 미향이라는 브랜드를 바탕으로 24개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차식 이후에는 고품질 완도쌀 생산 과정과 최첨단 미질 관리 과정을 공개함으로써 상차식에 참여한 바이어들의 호평을 얻기도 했습니다. 더뉴스N 정대한입니다.